친구들 안녕! 재밌는 성경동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봄날처럼 아주 따뜻했어요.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이번 주에는 구정 설날도 있었죠? 맛있는 떡국도 먹고 부모님들께 세배도 잘했죠? 자, 오늘 재밌는 성경 이야기 들을 준비 됐나요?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오늘 재밌는 성경동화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사자굴 속의 다니엘. 다리우스 왕은 나라를 다스릴 관리 120명을 뽑았습니다. 다리우스 왕은 다니엘이 무척 지혜롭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3명의 총리 가운데 첫 번째 총리로 다니엘을 임명했어요. 그런데 다른 두 총리는 다니엘을 미워했습니다. 왕이 다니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의 잘못을 찾아내려고 했어요. 두 총리는 다니엘의 잘못을 찾아내려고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흠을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마침내 두 총리는 다니엘을 모함하기로 마음먹고 왕을 찾아갔습니다.
왕이시여, 앞으로 30일 동안 왕 이외에 어떤 신에게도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던져버린다는 것을 법으로 만드십시오.
이 두 총리들은 다니엘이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다니엘은 이 새로운 법을 만드는 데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총리들과 함께 왕 앞에 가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왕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리우스 왕은 이 법이 다니엘과 다른 신하들의 뜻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당장 사자굴 속에 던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부터 30일 동안 왕 이외 다른 것들에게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집어넣을 것이오.
다니엘은 왕이 명령한 새로운 법의 내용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법을 따를 수가 없었어요. 다니엘은 매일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은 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가 했던 매일처럼 말이죠. 그러자 다니엘을 미워하던 총리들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왕에게 얼른 달려갔습니다.
총리 두 사람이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이시여, 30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자굴 속에 던져버리시겠다고 명령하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맞다! 그렇게 명령했다.
왕이시여, 다니엘은 왕의 명령을 무시하고 오늘도 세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왕은 깜짝 놀랐어요. 자신이 만든 법이 다니엘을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왕은 그제서야 그 법을 만든 것을 후회했어요. 그런데 다른 신하들도 왕 앞으로 몰려와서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져버리십시오. 왕이시여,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져버리십시오.
라고 졸라댔어요. 이제 다리우스 왕이 다니엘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 왕이 다니엘에게 가서 말했어요.
다니엘아, 내가 진심으로 섬기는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굴 속에서도 구해주시기를 바란다.
그리고 왕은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지라고 명령했어요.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 던져라!
왕은 하루 종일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이 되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보기 위해서 사자굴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다니엘을 불렀어요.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더냐. 다니엘아, 다니엘아.
그리고 왕은 가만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때 굴속 깊은 곳에서 다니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저는 안전합니다.
왕은 무척 기뻐했어요. 사자굴에서 올라온 다니엘은 다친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왕은 다니엘을 모함하던 신하들을 사자굴 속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이어봐라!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저자들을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라.
사자들은 배가 고팠는지 사자굴 속에 떨어진 모든 신하들을 엉 하면서 다 잡아먹었어요. 다리우스 왕은 백성들에게 명령했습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아, 다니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숭배하고 경배하라. 다니엘의 하나님은 진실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친구들, 오늘의 성경동화 이야기 재밌게 잘 들었나요? 어떤 위협 속에서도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자굴 속에서도 지켜주셨어요. 자, 친구들, 오늘 엄마와 함께 읽을 성경 말씀 찾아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서 5장 16절 엄마와 함께 찾아서 읽어보아요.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친구들, 오늘 성경동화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도 다니엘처럼 언제든 어디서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든 친구들 되도록 해요. 자, 우리 다음 성경동화 시간까지 친구들 안녕!